네, 노출 보정의 가장 대표적인 방법인 bracketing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Bracketing. 많이 들어보셨죠? Bracketing. 노출 보정하는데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bracketing 하는 방법, 즉 노출 보정의 대표적인 방법으로 이 bracketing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Bracketing은 사실 어떻게 보면 간단합니다. 먼저 이 bracketing은 아, 조리개 우선에서 많이 시행합니다. 즉 이것은 우리가 조리개 우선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매뉴얼에서 사용하죠. 매뉴얼 또는 셔터 우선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우리가 조리개 우선에서 많이 사용하니까 일단 조리개 우선을 놓고 사용하는 겁니다. 즉 bracketing은 뭐냐? 한 장의 사진을 찍을 때 이미지 센서에 예를 들어서 적정 노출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언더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언더 또는 한 stop under, 그 다음에 삼분의 일 stop over, 또 이분의 일 stop over, 또 한 stop over, 이렇게 총 일곱 장의 사진을 찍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일곱 장을 다 찍을 수는 없어요. 일반적으로 이 bracketing 하는 법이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나 일단 적 bracketing이라는 것은 하나의 사진을 여러 방법, 다양한 방법의 노출을 측정치를 가지고 촬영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bracketing이에요. 그렇지만 대표적으로 bracketing은 보통 석 장 내지 다섯 장을 많이 기록합니다. 석 장 내지 다섯 장. 그러니까 카메라에서 지시하는 적정 노출을 하나 찍고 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언더, 또 플러스 삼분의 일 언더, 또는 반 stop under, 또는 반 stop over, 또는 한 stop under, 한 stop over, 이렇게 석 장 정도 또는 다섯 장 정도를 많이 찍는데, 대개 그 카메라별로 조금 다르지만 대부분의 카메라 노출계가 이 한, 이 삼분의 일 스탑씩 이렇게 돼 있어요. 한 스탑이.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일 언더, 삼분의 이 언더, 그 다음에 한 stop under 이런 식으로 또 마찬가지 over도 삼분의 일 over, 삼분의 이 over, 한 stop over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걸 참고로 하셔서, 에, 그때그때 맞게 뭐야, bracketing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아, bracketing 하는 방법이 물론 뭐 여러 가지 뭐 심도도 있고 속도, 속도, 뭐 화이트 밸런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노출 보정의 bracketing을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bracketing은 항상 여러분들이 한 장의 사진을 찍을 때 항상 찍어야 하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Bracketing. 그래야 경우에 따라서는 노출 언더가 좋은 사진일 수 있고 또 노출 오버가 좋은 사진이 될 수 있어요. 아무튼 기본적으로 bracketing, 한 장의 사진을 카메라 지시하는 적정 노출과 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스탑, 플러스 스탑 이렇게 석 장 내지 다섯 장을 기본적으로 찍는다. 이걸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bracketing 한번 방법 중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수동 bracketing, 자동 bracketing. 그러나 저는 수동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수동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동으로 뭐 카메라별로 자동 세팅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bracketing하면, 예를 들어서 석장을 세팅하면 카메라가 알아서 한 장을 찍을 때 석장을, 석장을 bracketing, 즉 under over로, 적정과 under over로 다 찍어줘요. 동시에. 또는 한 장 한 장씩 찍을 수 있어요. 또는 다섯 장을 세팅하면 다섯 장에 맞는 under over를 동시에 찍거나 고열로 찍을 수 있죠. 그러나 이, 이 자동 bracketing은 잘못하면 카메라가 흔들릴 염려도 있고, 또 우리가 꼭 bracketing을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떨 경우에는 석장만 할 때도 있고, 이렇게 그때그때 따라서 다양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자동으로 세팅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수동으로 하면 내가 어떨 때는 삼분의 일 stop bracketing 할 수 있고, 또는 반 stop bracketing 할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한 내가 선택지가 넓어지니까 수동으로 하셔야 더 정확한 bracketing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진이 다 할 수는 없죠. 안 할, 정확하게 빛이 맞았다 생각하면 안 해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강력히 추천드리는데 수동 bracketing을 권해드리고, 또 수동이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 수동, 수동 bracketing 자체가 우리가 지금 봐왔듯이 그 노출계를 움직이는 거죠. 노출계 움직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그 노출 보정값을 이용해서, 이용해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다음으로 보겠습니다. 이 카메라 body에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있죠. 요걸 누르고, 요걸 누르고 또 어떤 카메라에서 그냥 눌러놓, 눌러놓고 노출계를, 노출계를 플러스 마이너스 under over로 바꿔, 바꿔도 될 수, 바꿔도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보통 이걸 누르면서, 이걸 누르면서 그 조리개를 플러스 마이너스 바꿔서 한 스탑 또는 반 스탑 바꿔서 노출계, 노출계를 움직이는 거죠. 노출계가 보여요. 이거 누르고 나면 그 노출계 눈금이 이렇게 움직이게 언더로 갔다가 over로 갔다가 움직이는 게 보여요. 그걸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누르고 노출계가 그 조리개를 한번 움직여 보세요. 또는 이 이브 값 노출계를 좀 더 움직여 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언더 플러스 언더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즉 조리개 값을 놔두고 그냥 이걸 누르고 노출계를 움직여 본다 이거죠. 그러면 거기 노출계가 언더로 갔다 플러스로 갔다 한다는 거죠. 바늘이. 그거 자꾸 연습하셔야 돼요. 네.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앞에 봤던 실제 사물의 색이죠. 흰색, 회색, 검은색. 근데 카메라 노-, 측정기는, 노출계는 어떻게 해요? 다 중간에서 측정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뭐예요? 실제 노출 보정하려면 흰색을 흰색 장에 나타내려면 두 stop over해야 되고, 검은색을 검은색 장에 표현하려면 마이너스 two stop, two stop under 해야죠. 물론 이건 정확하게 두 스탑이나 두 stop over나 언더가 아니라 그때그때 따라서 두 스탑, 한 stop under, 한 stop over 이렇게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이렇다는 거죠. 예. 노출 보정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이것이 마찬가지로 적정 노출일 때와 한 stop under 이렇게 이건 bracketing을 한 거죠. 또 한 stop over 이렇게 한 거죠. 그때그때 따라서 어떤 것이 좋을지는 선택하기 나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게 브라, 한 stop over로 bracketing, 한 stop under로 bracketing 한 거. 한 장면을 세 개의 사진을 찍은 거, 이게 bracketing의 일종입니다. 한 stop씩. 오케이? 네. 다르잖아요. 노출값이 다르잖아요. 네. 여기 이제 노출계에 나온 요 값이 이브이 값이에요. 한 stop, 두 stop. 여기 보통 이브이 값이라고 합니다. 네. 네, 이게 노출계의 노출 보정 방식이죠. 그죠? 이게 적정 노출이죠. 제로 발생. 이 눈금이 제로 발생은 이게 적정 노출이야. 즉 뭐냐? 에프 십육의 백이십오분의 일 초는 이 사진의 적정 노출 값이다라고 이미 카메라가 지시했어요. 이대로 찍으면 셔터를 누르면 적정 노출이 찍혀. 찍혀. 근데 여기서 셔터가 한 stop 오버됐어. 오버됐죠? 느려졌죠? 그럼 노출계가 한 stop over로 움직여요. 또 반대로 한 stop under 됐어. 그렇죠? 셔터가 이백오십분의 일 초로 바뀌었어. 그럼 한 stop under 되는 거예요. 이게 노출계 보정하는 거죠. 한 stop, 한 stop under로 찍는 거죠. 이건 한 stop over로 찍는 거예요. 이게 적정 노출 찍히는 거죠. 네. 요것이 이제 그 노출계의 노출 보정 방법. 노출계가 어떻게 찍냐. 플러스 마이너스. 하나의, 하나의 장면을 찍었을 때 어디 부분에 노출계의 측정치를 정하느냐에 따라서 노출계가 오버, 노출이 오버되고 under되고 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즉 노출계가 하늘을 측정하면 사진이 이렇게 돼. 두 stop under가 돼버려요. 또 어두운 부분을 측정하면 두 stop over가 돼서 사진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요 중간의 색 부분, 그러니까 중간 밝은 부분을 측정하니까 이게 적정 노출 부분이 된 거죠. 사진의 이 전체적인 사진에 적정 노출을 맞춰준 거예요. 이게 에프 오 점 육의 이백오십분의 일 초가 적정 노출이에요. 아시겠어요? 이게 bracketing을 이렇게 해보는 거죠. 사실 bracketing을 해보는 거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죠. 밝은 부분과 밝은 부분과 중간 조금 부분과 좀 달라요. 이 부분이 가장 적정 노출이라는 거죠. 에프 팔, 에프 팔에 백이십오분의 일 초. 이거는 뭐야? 에프 팔에 오백분의 일 초. 왜? 밝은 부분이니까. 이 밝은 부분을 기준으로 하니까 나머지는 어두워지죠. 또 반대로 어두운 부분을 기준으로 하니까 전체적으로 어두워지죠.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요 중간 밝은 부분, 중간의 색 부분이 이게 적정 노출 부분이라는 거죠. 즉 하나의 사진 프레임에서도 그 밝기에 따라서 어디에 노출을 측정하느냐에 따라서 노출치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bracketing이 필요한 겁니다. Bracketing. Bracketing. 즉 여기만 맞춰가지고 여기도 맞출 수 있고 여기도 맞출 수 있고. 그래서 백이십오분의 일 초지만 조금 조금씩 노출을 under over해서 찍어 놓으면 나중에 우리가 컴퓨터로 확인하면 가장 적정한 노출을, 노출의 사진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아시겠어요?
이 사진은 그 렌즈의 그 프레임의 공간 변화, 즉 프레임의 공간 변화에 따른 노출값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프레임, 한 장의 사진을 차지하는 프레임의 공간이 작고 많고에 따라서 노출값이 변하는 거예요. 자, 이 사진을 보면 지금 이 사물을 찍고자 하는데 실제 프레임의 공간이 넓잖아요. 즉 밝은 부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오백분의 일로 찍었어요. 빠른 셔터로 찍을 수밖에. 왜? 이, 이 사물보다는 밖에서 이 프레임 공간에서 오는 빛이 많으니까. 그래서 오백분의 일 초로 찍는 거죠. 그래서 약간은 이쪽에 언더가 돼요. 언더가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백오십분의 일 초로 찍고 왜? 프레임 공간이 그나마 좀 적었어. 적으니까 노출을, 노출값을 더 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백오십분의 일 초로 찍어서 한 스텝 언더로 찍으니까 여기가 더 정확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 사진은 전체 프레임에 차지하는 것이 정말 이 사물의 이 나무가 전체를 차지하니까 그야말로 이 나무의, 나무의 그 노출값만 측정하면 되는데 이게 뭐냐면 백이십오분의 일 초였어요. 백이십오 분의 일 초. 즉, 프레임의 크기, 그 공간의 크기에 따라서 노출값이 이렇게 두 스탑 이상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시겠어요? 네. 네, 이것도 이제 한 프레임에서 어떻게 노출치가 바뀌어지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한 프레임 안에서 어떻게 노출을 여기에 노출을 될 때는 에프 팔에 이백오십분의 일 초, 여기는 오백분의 일 초, 여기는 팔백분의 일 초, 여기는 천분의 일 초. 왜? 밝으니까. 갈수록 빛이 많으니까 셔터 속도가 빨라져서 빛의 양을 적게 줘야죠. 근데 이걸 찍으면, 이, 이걸 찍으면 여기 말을 찍으면 전체 화면은 전부 다 까매지든지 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적정 노출은 오백분의 일 초가 여기 부분, 이 부분을 중점으로 측정해서 전체가 노출이 맞게 됩니다. 이게 이제 일종의 bracketing하는 수차가 되는 거죠. 네. 한, 그러니까 한 프레임에서도, 한 프레임에서도 공간에 따라서는 노출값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걸 잘 측정하셔야 돼요. 그걸 잘, 잘 생각하셔야 돼요. 어디가 밝고 어디가 어두운가 하는 걸 잘 측정하셔야 돼요. 한 프레임에서도. 그걸, 그러니까 노출계가 바로 우리가 내가 카메라 사진을 찍으려고, 어, 사물의 그 카메라를 향했을 때 노출계가 적정 노출하고 주는 값에다가 전체 프레임에서 밝고 어두운 부분이 어느 정도 차지하는 것을 내가 판단해서 내가 노출의 그 bracketing 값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은 경험이죠. 많이 찍어봐야 돼요. 많이 실기를 해봐야 돼요. 그래야 알 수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직접 한, 한 이 사진을 이백오십분의 일초 찍어, 찍고 한 장 찍고, 또 오백분의 일 한 찍고, 팔백분의 일로 찍고, 천분의 일 찍고 찍어놓고 다섯 장의 사진을 비교해 보면 금방 알 수 있겠죠. 오케이? 네. 네, bracketing 했다는 거죠. 이게 적정 노출인 거죠. 그리고 이거는 한 스텝 over고 한 스텝 언더죠. bracketing해서 적정 노출을 만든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두 스탑 노출이 under 됐어요. 이거는. 이거는 한 스탑 노출 under 시켰어. 이거는 영 점 오 스탑 노출 under 시켰어. 적정 노출이 이거야. 아시겠어요? 근데 또 사진의 필요에 따라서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bracketing, 세 카트, 네 카트를 bracketing 한 거죠. 한 장면을 네 노출 값으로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필요하다는, 이 bracketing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진에 항상 bracketing을 하시라는 거죠. 야, 이것도 마찬가지. 적정 노출이 이거죠. 근데 한 stop under가 이거예요. 한 stop over가 이거예요. 조금 사실 이것은 이 부분이 더 좋죠. 한 stop over가. 한 stop over가. 오케이? 이 부분. 이 부분이 상당히 괜찮은 부분이죠. 네. 이 부분이 더 훨씬 노출 오버된 게 조금 낫죠. 약간 under가 됐죠. 적정 노출이지만. 이, 이 상태가 노출 오버 상태가 좋다 이거죠. 이거 왜? bracketing 했으니까 이런 걸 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근데 이제 한 가지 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게 에이치디알에 따른 노출 합성이 있어요. 에이치디알. 이게 이제 그 요즘 그 디지털 카메라에서 노출을 정확하게 합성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에이치디알 합성이라는 게 있어요. 에이치디알. 근데 사실 저는 이걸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에이치디알 노출 합성이란 뭐냐면 똑같아요. 이렇게 에이치디알이라는 그 메뉴에서 이제 카메라 메뉴에서 에이치디알로 세팅을 하고 적정 노출, 한 stop over, 한 stop under로 찍고 이것을 컴퓨터 에이치디알 프로그램이 따로 있어요. 그 프로그램에 가서 노출을 그 합성하는 거예요. 합성하는 거예요. 이게 세 가지 합성법이에요. 이 프로그램, 프로그램에 따라 좀 다른데 이렇게 이건 이제 자연적인 표현을 합성한 거, 약간 강하게 합성한 거죠. 이건 약간 중간으로 합성한 거예요. 요, 요 세 가지, 즉 적정과 언더와 오버를 세 개를 합쳐서 요런 사진을 만들 수 있어요. 왜? 에이치디알로 찍으면. 즉 에이치디알로 찍어서 에이치디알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정을 하는 겁니다. 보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사실 권장드릴 만한 사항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만 아, 에이치디알이라는, 에이치디알이라는 게 있다 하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치디알. 오케이. 네, 이것은 실제적으로 이제 이렇게 찍은 건데 로우 파일로 two stop under로 찍었어요. 노출 부족이, 부족이 됐죠. 이건 로우 파일로 two stop over로 찍었어요. 그러니까 노출을 조정할 수 있다는 실증을 보여주는 거예요. 로우 파일로 들어가서 그 프로그램에서 JPEG 파일로 적정 노출 바꾼 이렇게 이런 파일로 아주 정확하게 노출이 교정, 교정됐죠. 실제 이것은 J 파일로 적정 노출을 찍은 거예요. 적정 노출. 거의 차이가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파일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로우 파일로 찍으면 노출이 언더되거나 오버되더라도 적정 노출에 맞게, 이 이미지 사이즈에 맞, 이미지의 빛에 맞게 노출이 아주 선, 선별 가능하다 하는 것을 이렇게 실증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네.
네, 이번엔 다중노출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중노출. 일종의 한 프레임에 여러 장의 사진을 동시에 찍는 거예요. 사실 이게 이제 다중노출이죠. 글자 그대로. Multiple exposure죠. 한 프레임에 여러 장의 사진을 동시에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일종의 이제 뭐 하나의 사진적인 촬영 방법이죠. 즉 다섯 카트를 집어넣었어요. 한 프레임에 다섯 카트의 사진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요런 그 다중노출 사진을 만든 겁니다. 일종의. 예. 한번 뭐, 그 이 다중노출 세팅은 그 카메라별로 다르지만 그 메뉴에 들어가면 다중노출 또는 multiple exposure 이런 그 메뉴 항목이 있어요. 거기에 세팅을 해놓고 찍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몇 개 카트를 어, 다중노출할 것인가도 돼 있어요. 다섯 카트, 뭐 일곱, 열 카트 이렇게 한번 재미삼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도 이제 다중노출을 사용해서 이제 이건 네 카트를 사용해서 찍은 거죠. 일 초 동안 에프 십일, 즉 조리, 조리개가 구성이죠. 조리개 구성. 놓고 이렇게 이중으로 겹쳐서 한 프레임에 이렇게 이중으로 써서 뭔가 좀 독특한 재미있는 사진이 됐죠. 예. 이게 다중노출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이 다중노출을 다양하게 어떤 움직이는 피사체라든가 또는 뭐 칼라별 피사체라든가 이런 다양한 피사, 사물을 이용하면 또 재미있는 사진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요 다중노출 방법을 한번, 한번 실험 삼아 한번 해보세요. 재밌으니까. 근데 이건 뭐예요? 카메라별로 그 메뉴에 가서 세팅한다 이거죠. 네, 그런 것만. 네, 지금까지 우리는 디지털 카메라의 노출에 대해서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노출이라는 것이 디지털 카메라에서 어떻게 작동하는 것인지, 그리고 사진 창작에 있어서 노출은 얼마만큼 중요한 것인지를 아마 여러분들도 인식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이 노출이야말로 사진을 잘 찍느냐 못 찍느냐, 또는 기본적으로 이 사진이 좋은 사진이냐 좋지 않은 사진이냐를 가리는 기준이 되는 가장 일 번 조건이에요. 노출이 맞지 않으면 사실은 사진으로서 정확하게 표현이 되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노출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노출은 우리가 이미 알아봤듯이 카메라 노출계가 그 노출을 정확하게 세세하게 측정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정확한 노출을 위해서는 누가 선택하고 누가 결정해요? 사진 촬영자, 즉 내가, 내가 결정하고 선택해야 되는데 그 결정하고 선택하는 조건이 시시각각으로 하루 중에도 그때그때 빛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니까 그러한 것을 보정하기 위해서, 즉 정확한 적정 노출값을 얻기 위해서는 bracketing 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는 것을 누차 말씀드렸어요. 그죠? Bracketing. 그렇게 함으로써 어떤 경우에는 적정 노출이 맞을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언더로 찍힌 사진이 훨씬 좋을 수도 있어요. 또 어떤 경우, 경우에는 오버로 찍은 사진이 좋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모든 촬영 사물 하나하나 피사체 하나하나에 따라서 최소한도로 세 가지, 세 컷 정도의 bracketing을 하기를 권해드립니다. Bracketing 보통 반 스탑 언더나 반 stop over 요 정도 차이가 가장 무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그리고 정확한 노출치를 위해서는 정말 많은 사진 실습을 해보셔야 돼요. 실습. 직접 어떤 상황에서 내가 경험했을 때 이럴 때는 이만한 노출, 즉 삼분의 일 스탑 언더가 좋을지, 한 stop under가 좋을지, 또는 반 stop over가 좋을지, 이런 것을 결정하는 것은 정말 많은 실습 경험에 의해서니까 정말 여러분들에게 실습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만큼 좋은 사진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노출이 정말 좋은 사진을 만드는 가장 제일 조건이고 사진의 어떤 생명의 한 부분이라는 것을 강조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